<clears throat> 네, 목소리만 들으면 1억 가지고 단타 칠 것 같은 남자, 현실은 300만원 단타개미 박씨입니다. 오늘은 저희 30대 중후반이죠. 제가 솔직한 반전업 투자 이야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일단은 첫 번째로 말씀드릴 게 이제 4개월 동안의 비용이 얼마 들었을까. 일단 컴퓨터는 제가 본체 한 대를 새 거로 구매했고요. 그리고 지금 쓰고 있는 게 32인치 그리고 26인치 맞나? 네, 요거 이제 32인치는 당근마켓에서 구매를 했고요. 요거는 이제 원래 32인치 똑같은 걸 사야 되는데 <laughs> 제가 쿠팡에서 잘못 시켰습니다. 네, 그래가지고 컴퓨터는 총 71만원이 들었고요. 제 지금 사무실 비용은 그냥 대충 어림 잡아서 왔다 갔다 하는 기름값이나 이런 거 그냥 대충 잡아서 한 달에 한 30만원 정도. 네, 그럼 지금 4개월이니까 얼마죠? 120만원이네요. 어우, 120만원? 그렇죠. 그래서 지금 총 비용은 120만원 더하기 컴퓨터 해가지고 71만원 해가지고 아이고야, 191만원, 191만원 동안 지금 비용이 들었습니다. 원래 이제 처음에는 이제 까불면서 그냥 커피도 막 사먹고 밥도 그냥 근처 식당에서 막 순대국밥 사먹고 막 그랬거든요. 근데 이게 아마 제 영상을 많이 보신 분들은 알다시피, 금호 HD 쏘는 거니? 알다시피 제가 이제 수익금이 굉장히 작잖아요. 수익금이 굉장히 작다 보니까 그런 밥 같은 것도 그냥 다 도시락으로, 으로 해결하고, 커피도 그냥 카누 사가지고, 집에서 그냥 얼음 넣어가지고 갖고 옵니다. 남자는 겨울에도 아아를 마시죠. 네. 하지만 커피는 이제 남자지만 매매는 아직 소녀입니다. 네. 그럼 이제 또 궁금하신 게 이제 4개월 동안의 계좌가 어떻게 됐을까? 요거를 제가 아낌없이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제가 이제 9월 후반부터 쳤으니까, 이거 뭐야 이거? 아, 이거 아니네, 이거 아니네. 네, 9월 후반부터, 이게 왜 안 나오지?
3개월까지밖에 안 되나요, 여러분들? 일단 네, 이렇게밖에 안 나오네요. 네. 월별로 가야 되나 그러면? 네. 일단은 9월달은 이제 처음에 이제 예수금을 100만원 넣고 이제 뭐 깔짝깔짝 해 봅니다. 뭐 그냥 20만원, 40만원, 60만원 그냥 세팅해 놓고 아무것도 모를 때죠. 이때 뭐 매도 호가 보는 법도 몰랐고 그냥 몰랐어요. 그냥 막 해봤고 당연히 마이너스가 났겠죠. 그리고 10월 달부터는 조금 무서워가지고 뭐 이제 한 주, 두 주, 네 주, 뭐 8주 이런 식으로 조금씩 이제 늘려가면서 연습을 해봅니다. 이때도 마이너스 13만원 찍혀 있네요. 그죠? 그리고 11월 달은 제가 이제 그 눌림목과 그 돌파 매매를 섞어서 썼는데, 이때까지는 이제 막 좋았습니다. 미수도 쓰면서 뭐 난리 났었죠, 이때. 그래서 야, 드디어 본전도 탈출하고 이제 수익이구나. 와, 지금 100만원에 10만원이면, 10만원이 그죠? 5만원이니까 5% 벌써 수익률이구나. 근데 이때부터 좀 꺾이기 시작하더니만은 이렇게 때려 맞습니다. 네, 119, 이건 짠 게 아닌데 119, 119 이렇게 때려 맞고, 이때부터 이제 고민을 하죠. 아, 이거는 돌파 매매를 아예 버리고 눌림목으로만 가야 되겠다. 그리고 그때는 뭐 마이너스 2%에 뭐 그러니까 100만원이 처음엔 들어가면 마이너스 2%에 100만원, 마이너스 4%에 100만원, 뭐 마이너스 6%에 100만원 이런 식으로 그냥 러프하게 딱 들어갔거든요. 근데 12월 1일부터는 이제 조금씩 다르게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. 오로지 눌림목에서만 <clears throat> 공략을 하고 있고요. 이건 아마 삼성중공업에서 때려 맞은 것 같고, 네, 요거는 대한항공 맞은 것 같고, 요거는 S겔인가? SL? 네, 거기서 맞은 것 같고. 아무튼 그래서 아직까지도 지금 월별로 봐야 되겠구나. 월별로 보시면 아직까지도 마이너스 6만원이라는 거. 예, 아직 본전이 안 왔고요. 아무튼 뭐 이러고 있습니다. 네. 그리고 지금 일단은 지금 아직도 마이너스 68,800원, 네, 정도 되네요. 사실 요 비용이랑 따지고 하면은 지금 뭐 거의 한 200만원 가까이 마이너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일단은 제가 계속 지금은 제가 이제 반전업입니다, 여러분들. 네, 요걸 좀 말씀드려야 되겠다. 제가 지금 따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. 네. 원래는 이제 프리랜서로 하던 일이 잘 안 돼서 거의 반강제로 이렇게 전업에 뛰어들게 됐고요. 대리도 하고 배달도 하고 그러고 버티고 있습니다. 버티는 중이고, 그거를 좀 말씀드리고 싶고, 일단은 <clears throat> 완벽하게 준비가 되지 않으신 분들은 저는 일단 일을 하면서 계속 하는 걸 추천해 드리고 싶어요. 왜냐면 이게 멘탈이 흔들려요. 지금 이렇게 보세요. 지금 금호 HTC 날아가는데 <laughs> 멘탈이 흔들리고 있어요. 저도. 이거 뭐야, 전고점 뜨는 거야? 뚫었네. 와, 대박 아닙니까 여러분들? 대박. 아무튼 그래서 왜냐면 이제 제가 그냥 완벽하게 전업이었다면 하루에 몇천 원 수익 내서는 절대로 안 되겠죠. 그럼 이제 일단은 마음도 급해지고 매매도 좀 꼬이고 그런 식으로 가지 않을까. 그래서 일단은 근데 일단은 제가 저번에 영상에도 남겼다시피 한 2, 3년 동안은 내가 벌 만큼 벌었다, 생활비를 낼 수 있다 하시는 분은 그냥 아예 일 안 하고 오로지 그냥 전업으로 진짜로 초집중해서 하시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원래도 지금 인생이 마이너스인데, 대출도 많고 마이너스인데 이제 하던 일이 잘 안 되다 보니까 어떤 거 할까 하다가 이제 이렇게 주식 쪽으로 흘러 들어오게 됐습니다. 그리고 목표 수익은 일단은 아마 저번 영상 제 3개월 영상 보시면 알다시피 저도 이제 기본으로 나가는 돈이 한 300 정도 됩니다. 그래서 제가 한 300 이상을 안정적으로 벌게 되면 이제 완벽한 전업을 하겠다 했는데, 어떤 분이 댓글로 최소 900이나 1000 정도 되면 그때 전업으로 시작하라고 이렇게 조언을 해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하루에 제가 300을 벌 수 있는 날이 언제 올는지는 잘 모르겠어요. 일단 아무튼 계속 배우는 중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러고 있습니다. 아무튼 30대 중후반에 솔직한 반전업 투자 이야기 조금 말씀을 드렸고요. 무조건 지금 바로 전업에 뛰어들지 마시고 꼭 예행연습을 꼭 해보시고, 저도 진짜로 제가 생각하는 거는 진짜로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빠르게 제가 실력이 늘면 한 1년 정도?
이거는 진짜로 뭐 거의 로또급이겠죠. 1년 정도면, 아니면은 뭐 진짜 넉넉히 3에서 한 5년 정도는 다른 일을 하면서 제 매매 실력을 좀 키워갈 그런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. 아무튼 뭐 왜냐면 지금 또 장이 좋다 보니까 사실은 그죠. 이제 또 뭐 조정장이 온다 아니면 이제 뭐 산이 깊은 만큼 뭐 그런 얘기도 있잖아요. 산이 높은 만큼 이제 골짜기도 깊다 이런 말이 있는 것처럼 한 3년에서 5년 정도 지나면은 그래도 한 사이클 정도는 제가 경험을 해보고 또 실력이 쌓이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일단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아마 저처럼 반강제적으로 이제 전업을 하시는 분도 계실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. 뭐 실력이 뛰어나신 분은 상관없겠지만 저는 실력이 뛰어나지 않기 때문에 다른 일을 꾸준히 하면서 지금 하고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. 아무튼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우리 개미들 모두 힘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.